네, 고난주간 수요예배 때 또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1절에서부터 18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마리아를 비롯한 여러 또 여인들이 전하였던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다라고 하는 이 소식을 듣고 무덤으로 급하게 또 발걸음하였던, 다름질하였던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 가운데 담긴 의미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바와 달리 베드로와 요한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믿음의 싹이 꿈틀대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8절에 기록된 말씀의 내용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비록 그들에게는 명확한 실체적인 믿음과 확신이 없었을지라도 그들의 수많은 생각들의 그 깊숙한 한켠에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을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아주 작은 생각 한 조각이 꿈틀대기 시작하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지난 시간 함께 나눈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았고, 또한 동시에 그들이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음을 그들의 두 눈으로 직접 보고 또한 그동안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의 부활하실 것에 대한 말씀의 내용들을 계속하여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보는 것이나 우리의 경험하는 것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 또한 함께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의 우리 주님에 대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철저히 하나님 편에서의 역사하심의 결과인 것이며, 그 역사는 하나님의 창세전에 계획하신 우리를 향한 무조건적인 선택과 또한 그 구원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성취되어지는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지난 시간 예수님의 빈 무덤을 찾았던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을 통해 다시 한번 발견하고 깨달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무엇인가를 보고 무엇인가를 경험하게 된다라고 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지 아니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지 아니하면 우리의 경험하는 그 어떤 것도 주님을 향한 신뢰로 또한 깨달음으로 이어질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지난 시간의 말씀의 내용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그 두 제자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보고 여러 복잡한 심경 속에서 다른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돌아간 이후에 있었던 사건에 대한 기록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11절에 기록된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빈 무덤을 향해 달려왔을 때 마리아도 그 뒤를 따라 함께 무덤을 향해 나아갔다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칼빈 선생님은 이 자리에 발걸음한 것이 마리아뿐 아니라 처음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던 그 여러 여인들, 그 세 여인 모두가 함께 이 무덤을 다시 찾았을 것이다라고 그의 요한복음 주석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지난 말씀의 내용에서 마찬가지로 마리아 혼자 이 무덤을 찾았건 아니면 예수님의 어머니와 이모도 함께 이 무덤을 찾았건 이 에피소드의 중심에는 마리아라고 하는 인물이 자리하고 있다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기에 오늘 말씀에서의 마가 또한 이 마리아에 대한 내용만을 언급하고 있다라고, 또한 요한 또한도 마리아에 대한 내용만을 언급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록된 복음서의 내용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우리가 함께 봉독한 말씀의 내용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처럼 계속해서 울고 있었습니다. 본문에서 울고 있더니라고 하는 이 표현에서의 울다라고 하는 표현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흐느낌이나 그저 눈물이 그 볼을 타고 흘러내리는 정도의 그 정도의 울음을 의미하는 표현이 아닌 대성통곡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표현입니다. 그러니 마리아는 3일도 다 채우지 못한 상태에서 사라져버린 예수님의 시신을 생각하며 그 유대인들의 사고 가운데 3일 동안은 그 영혼이 그 시신에 머문다라고 생각했던 그 3일의 기간도 채 채우지 못하고 사라져버린 예수님의 시신을 생각하며 큰 슬픔 가운데 대성통곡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나 예수님의 시신이 다른 곳 어딘가에 있지 않을까? 무덤 속 어딘가에 내가 못 봤던 곳에 예수님의 시신이 놓여 있지는 않은가? 그 무덤 안을 다시 들여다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안을 들여다보았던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이 놓여 있었던 그 자리에 앉아있는 두 천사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두 천사는 마리아를 향해 왜 우느냐고 물었고, 마리아는 그러한 천사들의 질문에 대해 앞서 베드로에게 했던 말과 동일한 말을 반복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의 천사들과 마리아의 대화의 장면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은, 첫째로 천사들은 마리아가 놀라거나 의아하게 생각할 만한 특별한 모습이 아닌 내가 천사다, 내가 바로 천사다 라고 하는 어떤 그러한 모습으로 마리아에게 나타난 것이 아닌 일반적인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났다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고, 또한 둘째로는 마리아는 여전히 예수님의 시신이 도난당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녀의 입술을 통한 고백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마리아는 다시 또 주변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초대교회 때 일부 교부들은 오늘 말씀에서 마리아가 천사들과 대화를 나누다가 갑자기 뒤를 돌아본 것에 대하여 설명하기를, 천사들이 그곳에 나타나신 예수님을 보고 예의를 표하기 위해 그 모습을 가다듬는 모습을 보고 마리아도 누가 왔나 보다 하고 뒤를 돌아보게 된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러한 교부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리아가 만일 그와 같은 상황에서 뒤를 돌아본 것이다라고 한다면 그 뒤에 서 있는 이를 바라보고 15절에 기록된 말씀에서와 같이 그를 동산지기로 생각하지는 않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니 마리아는 여전히 자신과 지금 대화를 나누고 있는 그 천사들에게는 큰 관심이 없었고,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혹시 예수님의 시신이 그 무덤 안 어딘가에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 가운데에 주변을 계속해서 둘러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 뒤에 서 있는 예수님을 보게 된 것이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가장 합당한 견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자신이 그토록 그와 같이 주변을 계속해서 두리번거리며 찾고 있었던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몸으로 자신의 눈 앞에 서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예수님께서 어떤 특별한 모습, 다른 모습으로 그가 알고 있었던 익숙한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으셨기 때문이 아닌 마리아의 눈이 완전하게 떠지지 않았기 때문, 마리아에게 온전한 영적인 분별력이 생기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마리아를 향해 예수님께서는 16절에 기록된 말씀에서와 같이 마리아야 라고 다정하게 그녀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그러자 그제서야 마리아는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그 대상이 예수님이신 줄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만지려 하는 마리아를 제지하시며 반가움 가운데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붙잡으려고 하는, 만져보려고 하는 그 마리아를 제지하시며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러한 말들을 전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말씀이 증거하고 있는 당시의 상황에 대한 묘사의 전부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의 사건을 통해 몇 가지 우리에게 큰 소망이 되는 사실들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황과 형편에 맞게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위로를 주시고 확신을 주시고 은혜들을 더하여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천사들이 과연 진짜 인간의 몸을 입고 마리아 앞에 나타났는지, 아니면 인간의 몸을 입은 것처럼 그 눈에 그렇게 보여지게 그 자리에 나타났던 것인지에 대하여서는 우리는 확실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칼빈 선생님 또한 그 부분은 그냥 미지의 상태로 남겨두는 것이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두 천사들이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와 같이 누가 보아도 천사라고 인지할 수 있는 그러한 화려하고 빛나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서가 아닌 일반적인 사람의 모습으로 그 앞에 나타나고 보여졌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마리아 또한 그 두 천사를 보았을 때 그 앞에 무릎을 꿇거나 머리를 조아리거나 천사를 만났을 때 그와 같은 반응들을 나타내 보이지 않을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록된 문맥의 내용들을 통해 충분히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익숙한 방식과 익숙한 모습들로 늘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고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물 흘리는 그 자리, 우리에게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상태 가운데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익숙한 사람들과 우리에게 익숙한 환경과 우리에게 익숙한 여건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들어야 될 것들을 듣게 하시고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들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특별한 은혜들로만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이 아니라 누가 보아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다라고 인정할 만큼의 어떤 놀라운 기적들을 통해서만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익숙한 삶의 여건들과 환경들을 통해, 우리에게 익숙한 사람들을 통해, 우리 주변에 우리와 늘 함께하는 그러한 평범한 사람들의 손길을 통해 우리에게 때로는 깨달아야 될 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위로가 필요한 우리들에게 위로를 베풀어 주시고, 도움이 필요한 우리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천사들의 내용을 통해, 천사들의 그 모습을 통해 우리는 바로 그 사실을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둘째로 오늘 말씀에서의 마리아에게 경험된 사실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천사를 보내셨듯이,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부활하신 몸을 마리아에게 직접 보여주셨듯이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신 것 또한 사실이고 실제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에서의 마리아의 눈에 보여진 천사들의 모습을 통해, 마리아의 눈에 보여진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그녀가 만지려고 했던 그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육신의 모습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고 확신할 수 있어야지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천사들은 마리아의 상상과 착각 가운데 보여진 헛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또한 자신을 만지지 말라라고 하셨던 그 예수님의 말씀처럼 실제로 그 몸을 가지고 마리아 앞에 나타나셨고, 그 부활하신 육신의 실체를 가지고 마리아 앞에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그 예수님의 시신이 놓여져 있었던 그 자리에 앉아 있으므로, 그 예수님의 시신이 놓여져 있었던 그 머리가 있던 자리와 그 다리가 있었던 그 자리 가운데 앉아 있으므로 마리아의 눈앞에 나타난 그 예수님의 몸, 지금 마리아가 보고 있는, 목도하고 있는 그 예수님의 몸이 실제 예수님의 몸이라고 하는 사실을 확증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의 모든 상황이 실제로 일어난 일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의 강력한 확증 가운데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실존 또한 깨닫고 확신할 수 있어야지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사건이 실제로 있었던 일이다.
천사들이 예수님 누였던 곳에 앉아 있었던 것도 사실이고, 예수님이 몸을 입고 새로운 육신을 입고 부활하신 것도 사실이고, 마리아의 눈앞에 서 있었던 것도 사실이고, 그녀에게 말을 걸었던 것도 사실이다. 그러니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라고 하셨던 그 성령 하나님이 임하신 것도 사실이고, 그 성령 하나님이 지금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신 것도 사실이다. 그 사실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을 수 있어야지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은 그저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만, 착각 가운데만, 그 믿음이라고 하는 우리의 어떤 관념 가운데만 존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는 인지하지 못할지라도, 우리는 인정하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망각하고 살아갈지라도, 우리는 그 사실을 간과할지라도 성령 하나님은 실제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그 사실을 깨달을 수 있어야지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말씀을 들으며 이 말씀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는다라고 우리가 고백한다라고 한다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도 우리는 반드시 확신하고 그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을 인지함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의 말 한마디조차도 함부로 내뱉지 않을 수 있을 것이고, 그 어떠한 절망의 시간들 속에서도 낙심하고 절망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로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당연한 말이긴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와 실제로 더 가까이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어야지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 또한 우리가 처한 환경들 가운데서 우리를 은혜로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은 물론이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에 대하여서도 인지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하나님이 내 삶을 지켜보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간과하고 망각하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 말씀에서의 마리아가 그 두 눈으로 예수님을 목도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예수님인 줄을 알지 못했던 것처럼, 알아차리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 주변의 수많은 증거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너를 돌보고 있다. 너의 숨소리까지도 내가 다 듣고 있다라고 수없이 많은 증거들을 통해 우리 가운데 확신시켜주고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며 그 자리에 함께하고 있으신 하나님을 알아차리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서의 마리아는 왜 그러했겠습니까? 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겠습니까? 왜 예수님을 분별하지 못했겠습니까? 그것은 그녀가 지금 처해 있는 그 환경 가운데 지나치게 몰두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지금 자신의 눈에 보여지는 것들 가운데 지나치게 매몰되어 있었기 때문에 정작 그녀가 보아야 될 것을 보지 못하고 분별해야 될 것들을 분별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눈에 보여지는 현실과 우리가 처해 있는 그 상황 가운데만 집중하며 살아갈 때, 그 현실에 매몰되어 살아갈 때 그 이면에 자리하고 있는 하나님의 그 일하시는 손길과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하여 인지하지 못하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처해 있는 그 고통의 시간들 가운데 매몰되어 있을 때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조차도 인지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또한 분별하지 못합니다. 그저 그 상황에 매몰되어서, 그저 그 상황 가운데 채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 가운데의 음성도 귀를 기울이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고 그저 세상적인 안목에서만 어떻게 해서든 그 상황을 타개하려, 헤쳐나가려 그렇게 자신의 육신의 안목과 생각과 판단에 사로잡혀 하나님과는 동떨어진 삶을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바가 아닌 내 눈에 보여지는 바, 내게 경험되어지는 바에 더욱 집중하며 마음을 쏟게 될 때 우리는 말씀의 지배가 아닌, 하나님의 지배가 아닌 그 처한 환경과 그로 말미암는 자신의 그 감정의 요동함의 지배 가운데서 무엇을 해야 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되는지도 분별하지 못한 채 그저 맹인과 같이 이리저리 헤매이며 그 순간의 감정의 요동함에 따라 그렇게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이리저리 헤매이는 삶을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실을 오늘 말씀에서의 대성통곡하며 예수님의 시신을 찾느라 온 정신이 팔려있는 그 마리아의 모습을 통해 발견하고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또한 동시에 그러한 우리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우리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 또한 오늘 말씀에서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발견하고 깨달을 수 있어야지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인지하지 못할지라도 우리는 그와 같은 처한 상황 가운데 매몰되어서 맹인과도 같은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 순간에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 순간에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곁에 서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더 나아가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순간에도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말씀에 기록된 내용들을 통해, 이 장면에 대한 묘사를 통해 발견하고 깨달을 수 있어야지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하나님의 내주하심에 대한 인지와 자각이 있는 자, 그러한 자들만이 앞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뿐만 아니라 죽음의 순간 속에서도 평안하고 담대한 모습을 나타내 볼 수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제한된 육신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것만 같이 여겨지는 시험과 그 삶에서의 난관들을 직면하게 될 때 그러한 난관들 속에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그렇게 이리저리 헤매이는 자들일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순간 속에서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 곁에 서 계심을, 우리를 지켜보고 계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왜 이 고난주간을 기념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그 고난을, 그 고난이 실제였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부활하심 또한 실제이며 예수님의 승천하심도 실제이고 예수님의 성령 하나님을 보내어 주심 또한 실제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마음 가운데 새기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오늘 말씀에서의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부르셨던, 마리아야 라고 부르셨던 그 사랑이 가득한 부르심과 같이 저와 우리 모두의 그 귀에 우리를 부르시는 음성으로 들려짐으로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시간 우리의 귀에 들려주시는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흐릿해진 눈이 밝아져 우리의 처한 삶의 형편들 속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손길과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눈에 더욱 명확하게 분별되어지고 목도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하여 이 고난주간과 정사기념예배 그리고 부활 감사 주일에 이르기까지의 그 기간들이 그저 매해 반복되어지는, 해마다 아무 의미 없이 반복되어지는 하나의 형식적인 기념의 때로 지나가는 것이 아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약속과 그 약속을 실제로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신뢰와 확신으로 이어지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한 해 한 해가 흘러갈수록, 세월이 1년 1년 지나갈수록 우리의 이 고난주간과 부활감사주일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 또한 변화되어지고 우리의 신앙 또한 성숙하여지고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확신 또한 더욱더 견고하여져 가므로 감정의 요동함으로 그 눈이 가리워지는 일들이 그 삶 가운데서 점차 사라져가는, 아무리 극심한 환난이 그 삶을 뒤흔들어 놓으려고 할지라도 우리 주님에 대한 신뢰와 확신으로 말미암아 그 순간 속에서도 요동함이 없이 온유할 수 있는, 잠잠할 수 있는 그러한 견고한 신앙의 하나님의 백성들로 변화되어져 가고 성숙하여져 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